영원, 팔십팔 번 이기용, 칠 번 정수원, 십사 번 윤빛가람, 칠십칠 번 강상윤, 십구 번 정대민, 이십사 번 김지영, 칠십 번 안데르손 선수입니다. 또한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주 월드컵 경기장을 찾아주신 원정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라인업 소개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승리! 제주의 영원한 승리를 위하여 우리와 누구 칠강승 일 번 주황빛 수호신 캡틴 김동준!
김동준! 김동준! 김동준!
십삼 번 언제나 우리가 함께합니다. 성운!
성운! 성운! 성운!
사 번 서귀포를 지키는 방파제 송주훈!
송주훈! 송주훈! 송주훈!
이십삼 번 제주를 뜨겁게 달궈버린 임상우!
임창우! 임창우! 임창우!
십육 번 측면의 슈퍼크랙 김태환!
김태환! 김태환! 김태환!
이십이 번 아름다운 미드필더 안태현!
안태현! 안태현! 안태현!
육 번 제주를 황금빛으로 물들인 김성민!
김정민! 김정민! 김정민!
오 번 제주의 전사 이탈로 바르셀루스!
이탈로! 이탈로! 이탈로!
삼십구 번 슈퍼 루키 백승헌!
백승헌! 백승헌! 백승헌!
십 번 제주의 에이스 헤이스!
헤이스! 헤이스! 헤이스!
십사 번 승리의 설계자 서진수!
서진수! 서진수! 서진수!
그리고 봄 내려왔다 김학범!
김학범! 김학범! 김학범!
자, 다같이 양손머리로 들어오세요. 양손.
쏴 양손머리로!
그럼 지금부터 양팀 선수 바로 오토모빌 임직원 및 고객의 자녀분들께서 함께 입장하겠습니다.
바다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그대와 나의 나의 나라 제주와 영원히 좁은 바다 횡계까지
먼저 에프씨
나의 나라
스위징 어워드 강원의 스튜어드로 우리 제주유나이티드의 영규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어떤 세레머니였는지 전광판으로 확인하시죠.
안다의 나의 사랑 제주와 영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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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이
아래 아래
영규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아래 아래
조정철 감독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영규 선수에게는 현금 백만 원과 그리고 넥슨캐시 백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규 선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용규! 용규! 용규!
이어서 제주유나이티드의 공식 후원사 데코뷰에서 후원, 후원하는 이달의 선수상 시상입니다. 선정된 선수에게는 데코뷰 온라인 쇼핑몰 오십만 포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시상에는 김현희 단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데코뷰 사월 이달의 선수는 우리의 수문장 김동준 선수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동준! 김동준! 김동준!
이어서 오늘 유카로 오토모빌과 함께하는 제주유나이티드 홈경기를 맞이해서 공식 업무 협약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협약식에는 유카로 오토모빌 김문경 부사장, 김수택 상무, 그리고 제주유나이티드 구창용 대표이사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유카로 오토모빌은 아우디, 폭스바겐의 부산, 경남, 제주 지역을 대표하는 공식 딜러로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째 제주유나이티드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품격과 명예에 걸맞는 최상의 품질과 서비스로 폭스바겐과 아우디를 소유하는 즐거움과 가치를 높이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 제주유나이티드 그리고 유카로 오토모빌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기념까지, 기념사진까지 촬영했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단 격려를 유카로 오토모빌
유나이티드! 유나이티드!
있잖아. 아니야, 있잖아. 그 김동준 어, 어, 골키퍼 할 때 에어밴드 왜 써? 저거는 머리 안창 땡 시민고 아니야, 저, 저.
도전하는 모든 순간이 진보입니다. 수많은 좌절에도 고개 숙이지 않고 앞을 향해 나아간다면 더 많은 가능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 가능성을 통해 변화하는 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
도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보입니다.
도전하는 순간 진보는 시작됩니다. 당신의 progress는 무엇입니까?
가자! 김 김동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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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킥오프 수원이의 체주가 얘. 저거 킥오프.
New life begins. Young Electric I Four. Volkswagen.
김동주 화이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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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황빛 전반전 제주의 전설인 최강 제주를 이 비를 뚫고 큰 목소리로 외쳐라! 승리를 위해 최강제주!
최강제주! 최강제주! 최강제주! 최강제주! 최강제주! 최강제주! 최강제주! 최강제주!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라. 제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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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골! 골!
자, 아직 공격 안 끝났어요. 다 같이 다시! 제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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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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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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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준 왜 나왔어? 왜 나왔어? 왜 나왔냐고? 아, 아.
자, 다 같이 한 손 머리로 주세요. 한 손 머리로 주세요. 한 손 머리로. 크게 칠게요.
Let's go! 유나이티드! 아니야, 신민거 보여 안 보여?
Let's go! 유나이티드!
신민거 보여 안 보여?
Let's go!
유나이티드! 신민거 보여? 오, 오, 예! 유나이티드! Let's go! 유나이티드! Let's go! 유나이티드!
임창우!
임창우! 임창우! 임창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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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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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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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주. 아니야. 저기 옐로 카드 나와, 레드 카드 나와. 저기 레 저기 <clears throat> 저기 반칙 했어 안 했어? 반칙. 반칙했어.
자, 하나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하나 이렇게요. 자, 갑시다.
알아 울어와도 그대 위해 노래 추억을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짓 마라 울어와도 그대 위해 노래 추억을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짓 마라 불어와도 그대 위해 노래 추억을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짓 마라 불어와도 그대 위해 노래 추억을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짓 마라 불어와도 그대 위해 노래 추억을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짓 마라 불어와도 그대 위해 노래 추억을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짓 마라 불어와도 그대 위해 노래 추억들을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센 바람 불어와도 그대 위에 노래 추억이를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센 바람 불어와도 그대 위에 노래 추억이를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센 바람 불어와도 그대 위에 노래 추억이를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센 바람 불어와도 그대 위에 노래 추억이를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거센 바람 불어와도 그대 위에 노래 추억이를 높이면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자, 다 같이 양손 머리로.
아, 양손 머리로.
다 같이 크게 나의 사랑 제주!
그렇지. 그렇지. 어, 김정민! 어, 뭐야? 김동준한테 패스 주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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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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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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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자, 아! 아, 씨. 그렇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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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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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골을 누가 넣었어? 골을 누가 넣었어? 예! 예! 예!
수고했습니다. 올 시즌 마스코리포가 드디어 나옵니다. 이 선수의 이름 승리의 선구자
골을 누가 넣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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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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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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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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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어 We are orange. 오라라라라 오라라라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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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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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어 We are orange. 오라라라라 오라라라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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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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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어 We are orange. 오라라라라 오라라라라 오래. 제주여 승리의 깃발을 들어라. 하늘의 어 제주여 승리의 깃발을 들어.